이보다 더 혼란스러운 오프 시즌이 또 있을까요? 기아 타이거즈가 새 시즌을 앞두고 전대미문의 악재에 직면했습니다. 그 중심엔 양다리 스캔들과 지역 비하 발언으로 논란의 한가운데에 선 선수 홍종표가 있고, 또 여기에 새 코치진까지 의문스럽게 인선되어 팬들의 격렬한 반발이 터져나오고 있죠. 모든 선수들이 한국 시리즈 우승 이후 달콤한 휴식을 마치고 스프링 캠프를 준비하는 시점에서 갑자기 역대급 논란이 터져나오고 있는데요. 더욱이 구단이 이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일절 내놓지 않아 팬들을 무시하는 것 아니냐는 불만이 폭발 직전인 상황입니다. 특히 홍종표가 스프링캠프 일 군 명단에 버젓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아니, 양다리 논란에 광주 지역 비하까지 했다는 의혹인 선수가 왜 아무 처벌이나 해명도 없이 캠프를 가느냐는 팬들의 분노가 커지고 있는데요. 그런데다가 일 군 주루 코치로 정해진 윤혜진 코치, 일 군 수비 코치 김민우 코치 역시 과거 논란으로 거센 비판을 받은 전력이 재조명되며 팬들의 도마 위에 오른 상황이죠. 기아 구단은 코치진 인사가 포함된 영상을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리면서 사실상 넘어가려 했지만 팬들 사이에선 역풍이 거센 모습인데요. 구단이 눈을 가리고 귀를 막은 채 시즌을 맞이하려는 듯 보이는 태도에 분노의 목소리가 커지는 중입니다. 과연 대체 무슨 일이 생긴 것인지 기아 구단의 역대급 논란과 관련된 자세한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홍종표 선수 이름은 원래 기아 팬들에겐 낯설지도 않을 터인데요. 좌타자로 잠재력을 높이 평가받던 선수였으나 작년 시즌 중 에스엔에스를 통해 터진 양다리 논란과 광주 지역 비하 발언 의혹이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유출된 메시지 캡처 등으로 그가 두 명 이상과 동시에 교제했다는 폭로가 나오는 한편 광주 지역을 조롱하는 듯한 표현을 쓴 정황이 드러났다는 것이었죠. 이를 접한 기아 팬들은 광주 연고구단 선수로서 광주를 비하했다며 경악했고, 양다리 의혹도 케이비오 선수들의 사생활 문제에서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라 팬들 분노가 크게 달했습니다. 이러한 폭로가 터지자 야구 커뮤니티에선 당장 방출해야 한다는 여론이 커졌지만 십이월 구단 방출 명단에는 홍종표 이름이 없었는데요. 그래서 구단이 대체 왜 이 선수를 보호해주는 것인가 라는 의혹까지 번지기도 했죠. 하지만 이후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 못 들고 마무리 캠프에서도 제외되면서 사실상 전력외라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한국 시리즈 오 차전에서도 엔트리 제외 선수들이 함께 응원하러 간 자리에 홍종표가 보이지 않았다는 말이 돌아 구단 내에서도 완전히 따돌림을 당하는 것 아니냐라는 소문이 퍼지기도 했으며, 최준영 대표이사가 간접 비판 발언을 했다고 전해져 팀 동료들도 공개적으로 홍종표를 언급 안 하는 분위기라고 전해졌죠. 그러나 지난 십일월 팬페스타 행사에서는 홍종표가 단체 사진 속에 모습을 드러내 논란을 다시 불러일으켰는데요.
십이월 일일 리얼글러브 시상식에서도 나타났고 팬들은 아니, 기아가 이 선수를 대체 뭘 어쩌려고 하나 라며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그러다 일월 십칠일 발표된 스프링캠프 명단에 홍종표가 포함됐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결국 기아가 이 선수를 활용하려고 한다는 해석이 쏟아졌죠. 팬들은 양다리와 지역 비하 논란은 어떻게 된 건가? 구단이 책임있는 해명을 내놓지 않고 그냥 넘어가려 하는 게 아니냐는 반응을 보였으나 구단 측은 공식 입장이 전무한 상태로 시즌이 다가와도 별다른 발표 없이 스프링캠프 명단에 합류시키고 지나가자는 분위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홍종표 논란이 가시지도 않았는데 기아는 코치진 개편 과정에서 윤혜진 주루 코치, 김민우 수비 코치를 일 군에 배치하며 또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그들의 모습이 담긴 영상을 구단 공식 유튜브에 올렸는데 팬들은 대체 이들이 나오는 모습을 왜 올리냐며 반발하고 있죠. 특히 김민우 코치의 경우 이천십삼 년 유월 구일 무면허 음주 상태로 음주운전을 하다가 접촉사고를 내고 도주한 일이 있었는데요. 이 사실이 드러나며 삼십 경기 출장 정지와 벌금 천만 원의 구단 자체 징계를 받기도 했습니다. 최근 에스에스지가 이 군 감독으로 선임됐다가 음주운전 논란으로 인해 팬들의 역풍을 맞으며 자진 사퇴했던 점을 생각해보면 이번 코치 인선은 더욱 논란이 될 수밖에 없었죠. 구단은 코치진의 인사 내용을 담은 영상을 유튜브 채널에 게시했지만 댓글에는 도대체 이 코치진 영입은 뭐냐? 논란 있는 사람만 골라 쓰는 기아, 구단이 팬들을 무시한다, 해명 한마디 없이 영상만 올리나 하는 비판이 본물 터지고 있는데요. 올리는 영상마다 이런 댓글이 쏟아질 만큼 역풍이 거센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기아는 홍종표의 양다리와 지역비하 폭로, 코치진 논란에 대해 어떤 공식 해명도 내놓지 않았는데요. 팬들이 에스엔에스, 커뮤니티에서 아무리 성명서를 요구해도 묵묵부답인 모습이죠. 팬들은 무슨 계기마다 프로 구단이 어떻게 이런 식으로 문제를 덮으려 하나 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기아가 이천이십사 년 우승 이후 연속 우승을 노리는 중요한 시기에 이런 스캔들이 팀 분위기를 깨뜨리기 원치 않아 조용히 덮고 가자는 전략이라고 추측하고 있지만 이는 역효과가 훨씬 심각한 상황인데요. 오히려 팬들은 저렇게 모른 채 하고 넘어가면 사고치고도 버티면 그만이라는 안 좋은 선례가 생긴다 고 분개하고 있죠. 만약 시범 경기나 정규 시즌에서 홍종표가 일 군 엔트리에 들어간다면 팬들의 거센 반발은 불보듯 뻔한 상황인데요. 양다리, 지역비하 논란에 대한 사과나 해명조차 없었는데 태연히 경기에 뛰느냐 비판이 쏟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지어 광주에서 경기 뛸 경우 야구장 불매운동 수준의 반응이 나올 수도 있죠. 또한 윤혜진 코치가 주루에서 어떤 활약을 보이든 김민우 코치가 수비 코치를 잘하든 간에 과거 논란이 재점화될 경우 왜 굳이 그런 코치들을 데려왔느냐 말이 계속 나올 것이 뻔한데 구단이 열정과 실력을 봤다 같은 대답만 하다간 팬 반발이 해소되기 어려우며 해명이 없으면 시즌 내내 불신이 커질 수 있습니다.
결국 홍종표를 둘러싼 문제와 코치진 논란 등으로 기아는 이천이십오 시즌을 시작하기도 전에 역대급 파문에 휩싸이고 있는데요. 구단은 침묵 중이지만 팬들은 반발을 끊임없이 표출하고 구단 공식 유튜브 영상에 댓글이 몰리는 등 이미 여론은 심각한 수준입니다. 과연 구단이 뒤늦게라도 공식 입장과 사과 혹은 관련자 징계를 발표할지 아니면 시즌 개막 때까지 아무 대응도 없이 무대응으로 관할지 주목되고 있는데요. 홍종표, 윤혜진을 어떻게 하느냐가 올 시즌 기아타이거즈의 첫 번째 과제가 될 가능성이 크죠. 선수와 코치가 논란에 휘말려도 구단이 뒷짐지고 방관하면 팬심과 팀 분위기는 함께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기아 프런트가 어떤 선택을 할지 이천이십오 시즌 개막전부터 뜨거운 시선이 집중되고 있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